41.
프랑스에서는 남녀노소 누구나
또 페탕크 하자고? 좋지?
페탕크가 뭐죠?
공원 등에서 이런 광경을 혹시 보신 분들 계실?
오, 이거 뭐 구슬치기도 아니고 뭐죠? 비슷한가 본데요?
컬링이네, 컬링.
바로 일명 프랑스식 구슬치기입니다. 색깔이 다른 작은 공을 던져 표적을 들고 팀을 나눠서 공을 표적에 더 가득인데요. 이 놀이 방법도 간단하고 안전한 데다 활동량이 크지 않아 프랑스인들은 어린 시절부터 나이 들어서까지 평생 그는 많은 프랑스인들이 즐기는 전통 놀이뿐만 아니라 매년 저렇게 토너먼트 대편을 가릴 정도의 정식 스포츠 경기이기도 한데요. 경기에 따라라고 합니다.
어휴.
15년에 결성된 프랑스 볼 경기협회는 회원만 약 12만 8여가 있는 것은 물론 페탕크 이 학원까지
커브볼도 던지고요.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고.
이게 되게 스핀도 들어가죠.
네.
들만 이 페탕크에 진심인 것 아니 세계 페탕크 협회도 결성 세이자 약 89개 나라가 참여하는 세계 현재 올림픽 종목화 추진 중으로 오는 2024년 파리 올림픽 시범 경기로 채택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아, 또 파리 대회니까 프랑스 경기가 채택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이제 본국에서 하는 대회나
네.